키움 히어로즈 포토카드 사려고 줄 서 있는 야마모토. 야마모토도 줄 서서 산다는 키움 히어로즈 포토카드. 얌오토.
얌.
얌모토.
얌.
얌. 포토카드 사서 기분이가 좋은 야마모토. 야모토. 자, 이 친구를 기다리고 있는 야마모토상. 나와라, 나와라.
아, 두드려야 돼. 나 저번에 두드리니까 두 장 나.
나와라, 나와라. 아요. 자,
아, 또 뽑아. 아, 어차피 돈 낭비.
한 장 더, 한 장 더.
아, 이거 돈 낭비 같아.
아, 천, 천 원의 행복? 천 원 아닌가?
어차피 돈 쓴 거.
삼천 원의 행복.
하나씩. 하나, 둘, 셋.
하나씩?
선수에게 꽃다발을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쟁반 감독께서 먼저 김혜성 선수. 네.
근데 참 안 되는데.
위에까지 내려온다고?
<laughs> 아, 더가운 다 줄 섰다. 더가운. 와, 이렇게 보니까 진짜 커 보인다. 와, 이러면 진짜 공 잃어버릴 것 같아. 엄청 높게 뜨면. 와, 우와, <laughs> 고시엔 같아. 가져가. 와, 진짜 이상하게 보인다. 우와.
다 찍고 있어요?
<laughs> Yes. 우와. 우와. 자, 가봅시다. 저희가
워닝 트랙이죠, 그죠?
모든 외야수님들 존경합니다.
그, 그, 아, 조심. 즐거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야구.
한국 야구.
즐거웠습니다. 가자. 고척 바이바이. 고척 see you next year. 구일역 가는 길. 근데 제법, 제법. 저 이런 거 잘 섭섭해하지 않거든요. 원래 인생이라는 게 <laughs> 만남과 헤어짐의 반복이지 뭐. 평생 같이 가는 사람이 어딨어? 너무 슬펐어요. <laughs> 아, 묘해, 묘해.
분명히 내년에도 고척홈은 똑같이 야구가 있을 건데 정후가 없을 거 생각하니까 정후를 같이 보는 거 열심히 마일리지를 모아서 우리도 비즈니스
응. 어, 이정후 선수도 힘내시고, 김하성 선수도 힘내시고, 야마모토도 힘내고. 어때? 자연스러웠어?
아니.
텍사스가 살긴 좋아요. 제일 좋아. 사람들도 제일 여유롭고.
텍사스 하면 항상 약간 남부 느낌인데 백인이
밑으로 내려가면 되게 그 뭐라 그래? strict이 한국어로 뭐예요? 그 어, 어머, 엄해요. <laughs> 엄하다고? <laughs> 너무 이상하다. 근데 어쨌든 엄해요. 역시 가장 빠른 길은 지름길. 그치? 사람들 다 있지? 어? 아, 버스가 여기 있구나. 일로 내리는구나. 어차피 제대로 보이지도 않으니까 됐고요. 패스. 와, 사람 진짜 많다. 저 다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네. 짜란. 날씨가 너무 좋아서. 우와.
밖에 없어가지고
진짜 재밌었어. 진짜 재밌어. 처음, 처음 온 날.
약간 복권, 어, 초심자 행운이었고 복권 긁듯이 이번에 진짜 재밌을 거야.
우리가 셋이. 음.
약간 좀.
저 지하 일 층 저 저기 저 카페?
아, 그 더엘리.
어, 더 엘리.
맞아.
저게 너무 나한테 좋은 추억. 아, 아니야. 아, 좋은 추억. 아!
아, 두 방 맞은 좋은 추억?
<laughs> 좋은 추억이었어.
사진 찍은 추억. 근데 그래? 그냥 먹을 수 있어? 알았어. 고마워. 사랑해. 다시 나, 내가 네가 조금만 일찍 여기 데려왔으면.
옷도 있고, 와, 노랑동닭도. 노랑동닭 한남동에도 있었던 것 같은데.
네. 노통 맛있어요.
노통.
맛있죠?
노통?
아,
노통?
맞다고 하면 미안하지만 부탁해서 받았습니다.
네. 잘 부탁해서. 하겐다즈 파인트랑 어, 하겐다즈 파인트?
파인트가 있어.
팔아.
아, 대박이다.
크림새우, 한강라면, 바프 아몬드.
아, 시간 나와서 나왔는데.
아, 그러니까. 다섯 시는 시간이 아슬아슬하더라고.
봐봐, 벌써 이만큼 차 있지.
그래.
나 이러고 있는 거야. 근데 진짜.
근데 이 차는 나 그러니까 내가 그래가지고 아까부터
여기 이거 이름 아시는 분? 이름 아시는 분?
빼고 이거 이거
이거 이름 아시는 분? 레드 블러 레드 블렌디드, 아, 레드 파워? 레, red tea blended.
이십삼 년도 야구 끝! 끝!
사랑한다.
사랑한다. 야! 파이팅!
차만의 씨 아니야?
그래도 재밌었다.
수고했다.
수고했다.